안녕하세요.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. 오늘 시장이 좀 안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 어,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먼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다우 에스앤피, 나스닥, 필라델피아 모두 큰 하락이 있었고요. 이 내용을 좀 보자면 Fed 관계자들이 오는 이십오일에서 이십육일 진행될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별도의 발언을 하지 않는 블랙아웃 기간에 돌입했지만 조기 긴축 우려는 지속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최근 금리 인상 횟수 전망이 삼 회에서 칠 회로 늘었으며 삼월보다 이른 시점에 금리 인상에 나설 가능성이나 아니면 삼월에 한꺼번에 오십 비피를 인상할 가능성도 커지고 있습니다. 페드워치에 따르면 삼월 최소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 가능성은 아예 이제는 백 퍼센트로 반영을 한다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인지 국제금리 가격 같은 경우에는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졌고 기술주는 여기서 이제 성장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약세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 금융주나 이런 쪽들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상 부분에 분명히 수혜를 입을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, 어, 금융주 쪽은 집중해서 보면 좋겠고요. 이 성장주 중에서는 매출이 지금 당장 잡히진 않고 한 이 년, 삼 년 뒤에 매출을 끌어오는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매출 확정이 아니라면 좀 조심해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경제지표는 부진했고요. 거기서도 이제 내용을 좀 보자면 일월 뉴욕주 엠파이어 스테이트 지수는 이 제조업 지수죠. 영 점, 마이너스 영 점 칠을 기록했고 주택 시장 지수 같은 경우에는 팔십삼 해서 이제 전월 시장 예상치를 모두 하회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. 이 주택 역시도 조금 꺾이는 모습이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. 이 발표가 된 골드만삭스의 실적도 이 시장 예상치보다는 하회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. 웰스파고 말고는 안 보여지는 걸로 확인이 되는데요. 근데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, 아이비, 그러니까 투자 쪽보다는 소매 쪽이 조금 더 비중이 커가지고 이자 수익이 늘어나면 이제 실적이 늘어나는 걸 기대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자, 예멘 반군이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국제공항과 석유시설을 공격을 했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사우디 동맹군은 예멘 수도를 공습했다라고 하고, 이러한 이제 중동의 이 불안감이 고조되는, 예, 긴장감이 고조가 되는 모습들 때문에 더블유티아이는 팔십오 점 사삼, 일 점 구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. 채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락했고 달러는 강세, 금 가격은 하락했습니다. 자, 일단 시장이 이 금리 인상을 중요한 포인트로서 계속해서 움직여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. 그래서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시장의 유동성이 줄어드는 액션이다 보니까, 어, 계속해서 이 약세의 모습이 이어지는 그러한 상황인데요. 예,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에 조금 더 선제적으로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선, 이 미국이 아니다 보니까 따라가는 국가이다 보니까, 어, 많이 이제 출렁거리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.
일단 이 금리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, 지금부터는 무엇보다도 외국인 달러가 해외로 빠져나가는 걸, 예, 이걸 주의 깊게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이 될지 이걸 보시면서 매매 전략 짜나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번에 백 가구 이상의 전기차 충전기를 의무화한다라고 합니다. 전기차 충전기 관련주들, 뭐 원익피엔이나 이런 애들 한 번씩 지켜보면 좋겠네요. 자, 그리고 정부가 오티티 지원금을 상향한다라고 나와, 내용이 나왔는데, 어, 아무래도 이렇다 보면은 콘텐츠 업계들, 어, 이런 쪽들이 다시 한번 뭐 쭉 올라가는 정도는 아니더라도, 어, 떨어지는 거 약간 지지를 해줄, 예, 그 정도까지는 생각을 하면서 지켜봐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설 지나면 한국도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왔고요. 이번에 그 사 차 접종한다라고 해서 오미크론을 막을 수가 없다라는 내용도 있었잖아요. 어, 아예 그냥 독감처럼 진행이 될지 아니면은, 어, 다시 지금 화이자에서 연구 개발하고 있는 오미크론용 백신을 또 맞아야 될지 이걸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된다라고 꼽아볼 수가 있겠습니다. 만약에 이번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의 백신이 오미크론에 효과가 없다라고 하면은 바이오사이언스는 그냥 나가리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바이오사이언스는 좀 조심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인플레를 덮친 유, 유럽, 음, 인플레가 덮친 유럽 이런 내용이 있네요. 그래서 유럽 쪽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가격 상한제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라고 하니까 이런 부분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중국의 사교육이 막히자 이민 러쉬가 지금 뭐 캐나다나 이런 쪽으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해요. 그래서 이제 한국 쪽으로도 이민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뭐 중국 관련 사업들 하는 회사들, 어, 일단 중국을 뭐 관광으로서 혹은 이민을 도와주는 컨설팅 뭐 그런 회사로서 뭐 관련이 뭐 있는 게 있을지 모르겠긴 한데, 그래도 이제 한국 쪽에서 수혜를 받는 회사는 분명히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면 좋겠고, 지금 중국에서 뭐 이것저것 투자 같은 것도 진행하고 싶은데 인구 절벽 때문에 뭐 진행하는 것도 쉽지 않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. 당연히 엔젤 사업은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. 예, 그래서 엔젤 사업 관련주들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. 자, 그리고 오늘 전기차 보조금 지급 방안이 발표가 된다라고 합니다. 여기서 이제 얼마가 나올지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은데, 근데, 어, 많이 나오게 되면은 한국의 이제 전기차 관련주들 한 번씩 더 보면 좋겠고요. 내일 미국 이 기존 주택 판매 지수가 나온다라고 합니다. 일단 이 주택이, 어, 전체적으로 경제 지표가 꺾이면서 같이 꺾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아무래도 부동산이 경제 전반적으로 보면 상당히 큰 그 숫자를 차지하잖아요. 그래서 무시할 수는 없는 수치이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 시장이 좀 많이 안 좋은데 그래도 이 알아둬야 될 내용들 이런 것들을 파악해놓고 최선의 결과물로 연결해 나갔으면 좋겠고요. 자, 일단 이런 부분들 도움되셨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개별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. 아, 위메이드 최근에 좀 많이 이제 막 흔들흔들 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, 당장 어제만 하더라도 이 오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하였는데, 이걸 보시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되지? 저는 지금은 굳이 뭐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추세가 뭐 이 하락 추세가 지금 유지가 되고 있기도 했었지만 바닥을 이탈하거나 아니면 특정 중요 라인을 이탈한 모습도 안 보여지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저는 이 위메이드에 대해서 지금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 한번 이 위치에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뉴스부터 먼저 한번 보자면 위메이드 쪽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. 현재 이 엔에프티 성공장 위메이드 미래전설 아이피 관리에 나선 까닭은, 지금 어제 이 위메이드가 국제소송 중에 한 일조 정도를 이제 받을 예정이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. 이게 올해 유월 달에 최종 판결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데, 이 중에 사천억을 들여가지고 이 미르 아이피를 확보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이 왜 얘네가 만든 건데 미르 아이피를 왜 확보를 하냐라고 하면요, 액토즈 소프트가 이 위메이드랑 칠 대 삼으로 이 저작권 비율을 나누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액토즈 소프트에 뭐 인수를 하던 아니면 액토즈 소프트가 이 미래전설 아이피를 경매로 내놓는 걸 사든 이 참여를 해가지고 이 미래 아이피 요거를 이제 확보를 진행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근데 이제 여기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왜 그렇게까지 하려는지 이유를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. 이 아이피를 관리를 했더니 그냥 매출이 올라갔다랍니다. 그냥 이유는 쉽죠. <laughs> 돈이 더 벌린다라고 해요. 그래가지고 이 아이피 관리를 적극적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거니까 돈 더 벌려고 저렇게 하는구나, 사천억 쓰는 거 충분히 가치가 있으니까 진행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뉴스를 보았을 때는 회사가 차근차근 사업을 잘 진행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가운데 우리는 어떤 것들 조금 더 체크해보면 좋을지 살펴보자면, 일단 어제 외국인 또 많이 샀습니다. 음봉 나왔는데 <laughs> 외국인은 역대급으로 많이 샀어요. 이거는 공매도 숏커버링이라고 하기에는 그 물량이 결코 좀 무시할 수 없는 물량까지도 지금 매수로 진행이 되고 있죠. 그러면 전 이거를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거는 올라가는 거 배팅하는 자금이라고.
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되고 음봉 조금 나와주면서도 자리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면은 그냥 개미털기구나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외국인 수급이 계속 진행이 되는 모습이 보여지든가 아니면 기관 쪽에서 마이너스를 찍어도 주던 친구들이 플러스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, 아, 그때는 이 떨어지는 것에 대한 부담을 덜고 편안하게 봐도 되겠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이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죠. 만약에 대비해서 일단 백이십일 선 여기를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비중 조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봉이나 월봉이나 무언가를 봤을 때 백이십일 선보다 가까운 지지라인은 안 보여지고 있죠. 그리고 백이십일 선 이탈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다음 지지라인은 한참 뒤에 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전략을 한번 짜본다 생각을 해보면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솔직히 가장 좋은 건 이전 저점 이 위에서 계속 움직이는 거죠. 예, 그리고 그 좋은 모습이 일단은 보여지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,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던 떨어지든인데 그냥 이 선 다 같다 하죠. 근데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일단 다음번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더 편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올라가는 것 같은 경우에는 어, 일단은 십일 선에서 저항을 맞고서 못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, 저는 개인적으로 본격적인 상승은 이십일 선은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전에 십일 선을 돌파하고서 쭉 올라갔던 전적을 생각을 해본다면 십일 선을 마냥 무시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, 저 이제 취향이 이십일 선을 더 좋아하는 거라, 아, 얘는 이걸 더 좋아하는구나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, 여러분들은 십일 선 좋아하시면 십일 선 기준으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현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전략 대응 방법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, 일 번 이 위에서 움직여주면은 좋다. 어, 그리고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차선 이 백이십일 선이 있다. 여기까지 보자. 일 번, 이 번 지지라인 두 개. 그리고 만약에 이 번까지도 이탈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면 여기선 비중 조절 좋다. 자, 그리고 올라가게 되었을 때에는 십일 선 돌파 혹은 이십일 선 돌파. 이 전략은 여러분들 각자 취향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이 위쪽에서 아무튼 자리 잡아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다. 그러면 너가 생각을 하는 기대값은 어디냐? 짧게는 이십일 선 돌파를 했을 때에는 이십일 선 볼린저 상단까지 보고요. 그리고 만약에 조금 더 길게 본다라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일 선을 딛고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백이십일 선 볼린저 상단까지도 생각을 해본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략 이 부분이 되겠죠. 이십사만 삼천 원. 근데 여기는 정말 최종이고 안 될 가능성도 많아요. 근데 이 볼린저를 찍고 올라갔을 때 여기까지 가는 모습들이 종종 보여줘갖고 그냥 꿈은 좀 크게 꾸라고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거는 참고만 해보시고요. 이렇게 위메이드 마치도록 하고요.
자, 영상 도움되셨다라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이제 힘드신데 잘 버틴다라고 말씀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